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7절에서 14절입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섰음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경배하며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나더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컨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로 편케 하리라. 오늘의 제목은 위로부터 온 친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성경은 여러 가지 측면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묘사하는 표현 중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것은 친구라는 표현입니다. 친구 관계, 즉 우정이란 모든 인간관계 중에서도 가장 편하고 열린 관계입니다. 가장 수평적인 관계이기도 하고요. 친구들과는 모든 것을 솔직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친구는 언제나 함께 있어 가장 편안하고 자유로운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의 창조주이시자 주인이시며 왕 되신 주님과 친구처럼 자유로이 교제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그렇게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시기만 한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처럼 대해주시는 좋은 예를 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 당시 회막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간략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회막에 갈 때면 언제나 하늘에서 구름 기둥이 내려왔고 모세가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그 구름은 회막 앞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막 안에서 모세는 하나님과 서로 대면하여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 얼마나 멋지고 은혜로운 광경인지요. 그런 까닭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면 언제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장막 앞에 서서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 당시 모세의 수종이었던 젊은 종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모세의 대화가 끝난 후에도 그 은혜로운 장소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저는 여호수아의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 모세와 하나님이 만나 친구처럼 대화하는 그곳이 바로 땅에 임한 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나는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친구가 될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 여러분도 같은 느낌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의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요한복음 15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친구이자 하나님의 영원한 벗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주님은 나를 먼저 찾아오셔서 하늘의 모든 비밀을 알려주셨고요. 나의 모든 기쁨과 슬픔을 함께 해주셨고요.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주신 친구 중에 친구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변함없는 우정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위로부터 오신 귀한 친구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줄 수 없는 이 놀라운 우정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있는 복된 인생입니다.